그날 60년의 세월이 단 한 번의 포옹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한 튀르키예 참전 용사의 눈물은 전 세계의 국경을 초월한 아버지의 사랑을 증명했습니다. 1950년 포탄이 휩쓸고 간 한국 땅에서 만난 5살 소녀. 그녀는 터키어로 달무리라는 뜻의 아일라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그들을 갈라놓았죠. 과연 60년이 지난 지금 이 비극적인 이별은 기적적인 재회로 끝맺을 수 있었을까요? 그 감동적인 실화가 지금 시작됩니다. 작은 마을 술레이만 딜비르는 80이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밝고 정정한 모습입니다. 그는 지금 한국에서 걸려온 화상 통화를 받으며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그의 자랑스러운 딸 아일라입니다. 매년 한국과 튀르키예를 오가며 서로의 가족 행사를 함께하는 두 사람의 모습은 세상 그 누구보다 평화롭고 행복해 보입니다. 그는 손주들에게 한국 딸 아일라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한국을 형제의 나라라 부르는 것에 깊은 자부심을 느낍니다. 그의 눈빛에는 평화와 사랑, 그리고 감사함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그의 가슴에는 지워지지 않는 전쟁의 흉터가 있습니다. 60년 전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1950년 12월 25세였던 술레이만 하산은 유엔군 일원으로 한국전쟁에 참전했습니다. 영하 20도를 넘나드는 평안북도 군우리 전투에서 철수하던 중이었습니다. 12월 24일 폭격으로 폐허가 된 한 마을에서 그는 차가운 시신들 사이에서 홀로 떨고 있는 5살 남짓한 한국인 소녀를 발견했습니다. 소녀의 작은 몸은 흙과 피로 얼룩져 있었고 술레이만은 인간으로서 차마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생명 존중의 본능으로 소녀의 차가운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모두가 죽음만을 생각하던 지옥 같은 전쟁터에서 그는 생명을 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늘처럼 국경을 초월한 숭고한 감동 실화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희 지구촌 감동 채널은 매주 전 세계의 가슴 따뜻한 휴먼 다큐멘터리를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클릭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됩니다. 술레이만은 부대로 돌아와 소녀에게 튀르키예어로 달무리라는 뜻의 아일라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빛이 되어주라는 간절한 마음이 담긴 이름이었습니다. 술레이만은 전투와 작전으로 바쁜 와중에도 아일라를 극진히 보살폈습니다. 그는 자신의 월급으로 사탕과 작은 인형을 사다 주었고 부대원들은 아일라를 꼬마 공주라 부르며 딸처럼 아꼈습니다.
그들은 아일라를 전쟁의 참혹함을 잠시 잊게 해주는 고향의 평화 그 자체로 여겼습니다. 아일라는 튀르키예 병사들의 사랑을 먹고 빠르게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그녀는 부대원들에게 서툰 한국말을 가르쳐주고 튀르키예어를 배웠습니다. 부대원들에게 아일라는 단순한 고아 소녀가 아니라 자신들의 삶의 목적이자 전쟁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당시 튀르키예는 가족애와 의리를 매우 중시하는 문화였기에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아일라는 술레이만의 진정한 바바 아버지의 딸이 되었습니다. 부대 막사는 잠시나마 전쟁터가 아닌 따뜻한 가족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술레이만의 한국 파병 임기는 정해져 있었습니다. 15개월의 복무를 마치고 튀르키예로 돌아가야 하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는 튀르키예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아일라를 태우고 싶었지만 당시 유엔과 한국 정부의 엄격한 규정에 따라 전쟁고아의 해외 입양이나 반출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아일라를 남겨두고 홀로 고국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아일라 역시 눈치챘는지 밤마다 술레이만의 품을 파고들며 조용히 울었습니다. 이별의 그림자가 그들 위에 짙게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술레이만의 마음은 전쟁의 공포보다 더 큰 절망과 슬픔으로 물들었습니다. 운명의 이별날인 1951년 6월 15일 술레이만은 아일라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아일라를 커다란 나무 박스에 숨겨 군용 트럭에 실었습니다. 간절히 단 한 명도 들키지 않고 검문소를 통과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는 아일라에게 아무 소리도 내지 마. 금방 아빠랑 고향에 갈 수 있어라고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검문소의 한국군 장교는 트럭을 세웠고 술레이만의 떨리는 눈빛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장교는 박스를 열 것을 단호하게 요구했습니다. 술레이만은 온몸의 피가 식는 것을 느끼며 그의 마지막 희망이 부서지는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첫 번째 위기 대응으로 술레이만은 무릎을 꿇고 장교에게 간청했습니다. 그는 이 아이는 내 딸입니다. 이 아이를 혼자 두고 떠날 수 없습니다. 제발 부탁합니다라고 절규했습니다. 하지만 규정은 단호했습니다. 전쟁의 혼란 속에서도 질서는 유지되어야 했고 고아들을 보호하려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결국 아일라는 발각되었고 트럭에서 내려진 그녀는 영문도 모른 채 술레이만을 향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술레이만의 내적 갈등은 극한에 달했습니다. 그는 군인으로서의 의무와 아버지로서의 사랑 사이에서 찢어졌습니다. 그는 잠시나마 이 아이를 데려가지 못하면 내 삶이 너무 고통스러울 텐데 하는 이기적인 생각에 괴로워했지만 아일라의 작은 손이 그의 옷자락을 놓지 않는 것을 보고 모든 망설임을 버렸습니다. 나는 반드시 살아서 이 아이를 다시 찾겠다. 이것이 그가 내린 비장한 결심이었습니다. 함께 있던 튀르키예 부대원들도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마지막으로 아일라를 안아주며 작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술레이만은 아일라에게 마지막으로 줄 수 있는 것을 찾았습니다. 그의 부대원 알리 상사는 술레이만을 보며 눈물을 닦고 힘겹게 말했습니다. 술레이만, 잊지 마. 이 아이는 내 딸 아일라야. 꼭 살아서 그녀를 다시 찾아야 해. 그게 내 임무야. 그 약속은 술레이만의 가슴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사명으로 새겨졌습니다. 아일라는 결국 튀르키예 군인들이 설립한 앙카라 학원으로 보내졌고 술레이만은 무거운 발걸음으로 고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튀르키예로 돌아온 술레이만은 평범한 삶을 살 수 없었습니다. 그는 결혼하고 아이들을 낳았지만 그의 마음은 늘 한국의 아일라에게 머물러 있었습니다. 매일 밤 그는 아일라의 꿈을 꾸었고 죄책감과 그리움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그는 한국의 기관과 유엔에 수많은 편지를 보냈습니다. 김은자 아일라라는 이름의 소녀를 찾습니다. 그녀는 내 딸입니다. 하지만 전쟁 직후의 혼란스러운 기록 속에서 그의 편지는 돌아오지 않는 메아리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아일라의 소식은 완전히 끊겼습니다. 절망의 순간은 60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앙카라 학원으로 수소문해 보았지만 아일라가 이미 성인이 되어 시설을 떠났다는 사실 외에는 어떤 정보도 얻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어느덧 백발의 노인이 되었고 아일라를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은 점점 옅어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내에게 아일라를 포기한 나는 죄인이라고 말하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숭고한 사랑을 이해하며 묵묵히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그는 한국 전쟁에 참전한 것에 후회는 없었지만 아일라를 두고 온 이별만은 평생의 한이었습니다. 작은 희망의 발견은 2010년 기적처럼 찾아왔습니다. 한국전쟁 60주년을 맞아 MBC 다큐멘터리 제작팀이 튀르키예 참전용사 재조명 프로그램을 기획하며 술레이만을 찾아왔습니다. 술레이만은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자신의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낡은 지갑 속에서 아일라와 함께 찍은 유일한 빛바랜 흑백 사진 한 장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사진 속 아일라는 밝게 웃고 있었고 술레이만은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의 인터뷰는 한국에 있는 아일라에게 닿을 수 있다는 간절한 믿음이었습니다. 재도전 결심은 그의 노년의 삶을 다시 움직였습니다. 그는 인터뷰 카메라를 응시하며 아일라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아일라, 내 딸, 60년이 흘렀지만 아빠는 너를 한 번도 잊은 적이 없단다. 너를 다시 만나는 것이 아빠의 마지막 소원이다. 이 영상을 본다면 꼭 아빠에게 연락해다오. 아빠는 너를 기다리고 있다. 이 간절한 고백은 다큐멘터리를 통해 방송되었고 국경을 넘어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수많은 시청자들이 이들의 재회를 응원하며 정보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술레이만의 인터뷰는 한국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0년 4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술레이만이 그토록 찾던 아일라, 본명 김은자 당시 65세 씨가 한국에서 평범하게 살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녀는 튀르키예 아버지가 자신을 찾고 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 역시 어릴 적 낯선 나라의 군인 아버지가 자신을 아껴주었다는 희미한 기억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이 현실이라고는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결정적 선택의 순간 김은자 씨는 술레이만과 함께 찍은 흑백 사진, 그리고 그가 자신을 아일라라고 부르는 영상을 보았습니다. 60년 동안 잠자고 있던 기억이 폭포수처럼 터져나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튀르키예 아버지 술레이만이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에 기쁨과 죄송함으로 오열했습니다. 그녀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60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자신을 찾은 아버지에게 달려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재회를 넘어 전쟁의 비극을 끝내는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2010년 4월 30일 서울 여의도 앙카라 공원에서 두 사람의 재회가 이루어졌습니다. 지팡이 없이는 거동이 힘든 노인이 된 술레이만. 그는 멀리서 김은자 씨가 걸어오는 것을 보자마자 60년 전 헤어졌던 5살 소녀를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술레이만은 온몸을 떨며 그녀에게 달려갔고 그녀를 안는 순간 목 놓아 울었습니다. 아일라, 아일라, 내 딸, 너를 찾았어. 이제야 널 찾았구나. 술레이만은 그녀를 품에 안고 놓지 않았습니다. 60년 동안 묻어뒀던 그리움과 죄책감이 눈물로 쏟아져 나오는 순간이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모든 참전 용사와 취재진, 그리고 시청자들은 숭고한 이 사랑에 감동하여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술레이만과 아일라는 재회 이후부터 다시는 떨어지지 않는 가족이 되었습니다. 아일라는 튀르키예로 건너가 술레이만의 가족들과 상봉했고, 술레이만은 한국으로 와 아일라의 자녀들과 손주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국적과 언어를 초월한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술레이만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며 평생의 한을 풀었습니다. 현재 아일라 김은자 씨는 한국에서 튀르키예 참전용사 기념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녀는 전쟁고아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은 생존이 아닌 끊어지지 않는 사랑이었다는 것을 아버지 술레이만가 보여주셨다고 말합니다. 술레이만은 2017년 영화 아일라의 개봉을 보았고 이듬해인 2018년 92세의 나이로 영면했습니다. 아일라는 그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헌신적으로 아버지 곁을 지켰습니다. 이들의 감동 실화는 영화 아일라로 제작되어 튀르키예에서 500만 관객을 동원했고 전 세계의 한국전쟁 참전국 중 튀르키예가 왜 형제의 나라로 불리는지 각인시켰습니다. 이 이야기는 인간이 가진 가장 순수하고 강한 사랑은 전쟁의 비극도 60년의 세월도 능히 초월한다는 보편적 인류의 메시지를 던져주었습니다. 술레이만과 아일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어도 극한의 상황 속에서 싹튼 헌신적인 사랑과 의리는 60년의 세월을 이겨냈습니다. 그의 숭고한 희생과 약속에 대한 용기가 기적을 만든 것입니다. 우리 삶에도 때로는 절망적인 이별과 상실의 순간이 찾아오지만 술레이만처럼 포기하지 않겠다는 결심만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희망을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주변에도 잊고 있던 소중한 인연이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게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분들과 이 감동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도 전 세계의 가슴 벅찬 감동 실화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